검찰청 폐지 법안을 굳이 들고 나온 이유는 일단 첫 번째, 우리 헌정사에서 이렇게 잘못을 많이 저지르고 정치 행위를 해온 행정조직은 사라진다. 국민에 의해서 폐지된다라는 역사적 교훈을 만들어야 됩니다. 폐지. 너희들은 너무 잘못한 게 많으니까 폐지시켜야 돼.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새로 만들어질 공소청의 검사들도 결국에는 검찰에 있던 검사들이 대부분 갈 것 같은데 그러면 동일한 사람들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하지만 조직 자체가 없어지고 새로 생기기 때문에 나중에 검찰의 잘못을 우리가 조사해야 되거든요. 검찰 과거사를 조사하고 이 새로 생긴 공소청 검사는 검찰이 더 이상 아니기 때문에 검찰의 잘못을 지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찰 잘못한 거 맞아라고 과거사 위의 조사에 대해서 찬성할 수 있죠.
음. 음.
하지만 같은 검찰 조직으로 그대로 남아있으면 끝까지 정할 겁니다.
음.
아니야, 우리 조직은 그렇지 않아. 이미 폐지된 조직에 대해서는 잘 물어뜯거든요. 또 이미 폐지된 조직에 대해서는 이 검사들도 잘못을 인정할 것이다 라는 게 더 중요한 관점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가 검찰청을 놔두고 검사의 수사권만 폐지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것도 수사기소 분리는 되겠죠.
음.
하지만 나중에 정치 상황이 변동이 생겼을 때 다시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음.
다시 입법해서 수사권을 다시 줄 수 있죠. 그런데 공소청을 만들어 놓으면 조직을 없애고 새로운 조직을 만들면 이미 역사에서 한번 사라진 조직과 이 새로 생긴 조직의 그 국민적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다 다시 수사권을 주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음.
2배, 3배 어렵습니다.
예.
원래 검찰청에 있던 거를 다시 살리는 거는 쉽죠, 상대적으로.
네네.
근데 아예 처음부터 없는 조직으로 태어난 것에 새로운 수사권을 집어넣는 것은 국민적 저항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음. 음.
그래서 되돌릴 수 없는 개혁으로 만들어 놓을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검찰청을 폐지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음. 어.